엄마가 저기 있네. 엄마! 갔다 올게. 자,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죠. 하... 일이 바빠가지고 네, 잘 찍지를 못했어요. 도저히 찍을 수 있는 날이 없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랜만에 네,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안 좋네요, 오늘. 들어가야겠다. 오늘 강릉에 산불이 있었대요. 어, 근데 그 산불이 오늘 이렇게 심하게 바람이 부는 것 때문에 진화가 잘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뉴스에서. 오늘 보니까 바람이 심상치 않습니다. 날씨 예보에는 이제 더 이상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나왔는데 집에 갈 때는 또 비를 맞으면서 <laughs> 귀가할지도 몰라요, 제가. 또 그런 건 다반사니까 괜찮은데 진짜 몇 주 동안 한 일 년 넘게 쭉 영상을 이어오다가 전에 이태원 참사 때 말고는 업로드를 못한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조금 이번 일에, 이번에 처음으로 그렇게 이유 없이 업로드를 못하게 돼서 어, 저의 스스로에게 조금 속상했습니다. 아쉽고 어떤 그건 자기만의 어떤 약속 그런 거였는데 그렇게 못하게 돼가지고 조금 괜히 혼자 아쉽더라고요. 뭔가 나한테 진 느낌 막 이런. 근데 날씨만 이렇지 어, 아무래도 그 사월 또 중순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막 춥지는 않습니다. 네. 막 추울 거를 걱정했는데 확실히 봄은 봄인가 봐요. 이렇게 우중충한 날씨에도 몸이 막 덜덜 떨리지 않아요. 일부러 패딩을 입었는데 저야 사업을 해서 망정이지 주말에 일을 하거든요, 보통. 이렇게 평일날, 평일은 오 일이고 주말엔 이틀이잖아요. 아, 이렇게 평일날 매일같이 출퇴근을 한다는 건 정말 스트레스와의 싸움이네요, 매일매일이. 대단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직장인들 힘내자고요.
오늘 화요일이고 농구를 하러 학교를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화요일은 전에도 영상에서 몇 번 말했듯이 농구에 아주 올인하는 날입니다. 학교에서 농구를 한 다음에 또 제 개인 어, 사회인 동아리가 있어서 농구가 끝난 뒤에 또 농구를 하러 가서 총 한 약 다섯 시간가량 농구를 할 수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집에 올 때는 아주 기진맥진한 상태로 옵니다. 그 산책을 엄청 많이 하면 강아지들이 막 지쳐서 잔다고 하잖아요. 그 강아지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개라고들 하는데, 마치 농구를 막 하고 집에 오는 저를 생각하면 그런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지쳐가지고. 오늘은 학교에서 하는 농구 영상도 좀 찍어보고, 어, 물론 저는 안 나오겠지만 제가 찍혀, 아, 제가 찍어서 끝난 뒤에, 어, 또 어디냐 거기 이 차로 농구를 하는데 가서도 찍어보고 다양하게 찍어보겠습니다. 오토바이를 타서 그런가 제 시간에 <laughs> 가고 있네요. <laughs> 요리조리 샥샥샥 피하면서 와가지고 지각은 안 할 것 같습니다. 바람도 많이 안 부네 아까보다. <coughs> 어우, 쉴드 열고 기침해야지. <coughs> 어우, 원래 비 오면 미세먼지가 <coughs> 좋지 않나? 기침을 계속 하게 되네. 사람이 많이 없네요. 오늘 화요일이다 보니까 다들 하교도 하고 그랬나봐요. 일주일 중에 화요일이 가장 힘든 날인 것 같아요. 저는 학교를 다녔을 때 월요일은 그냥 뭐 정신없이 지나가는데 주간의 첫날이라고, 뭐 화요일은 중간도 아니고 첫날도 아니고 제일 재미없고 시간도 안 가고 하는 날이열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저희 학교 예쁘죠? 이렇게 잔디, 중앙에 잔디도 있고 건물들도 예쁘고 네, 좋습니다. 아, 여기다 주차를 하고 갔다 올게요. 하나, 둘, 셋.
Hacumentary 나와요?
<laughs> 너네 진짜 나와 그러면. 알겠어, 넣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넣어줄게.
좋아요.
아우, 가야지.
<laughs> 갈게. 바이바이. 동해 바이바이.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편의점 들렸다가 맛있는 것 좀 사고 가겠습니다. 여기 잠깐 대고. 누가 고프로 훔쳐가지 않겠지? 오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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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이렇게 삼각김밥을 하나 샀습니다. 왜 이렇게 간단하게 먹냐면 삼각김밥 하나로 분명히 해결이 안 되겠지만 이제 집에 가서 저는 분명히 또 뭘 먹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어, 김밥 한 줄도 아니고 그냥 삼김 하나로 때우려고요. 차가 조금 막히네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귀엽네. <laughs> 애들 아까 유튜브 Hacumentary 구독과 좋아요. 오, 고라니다. 오, 조심히 가야겠다. 뭐라고 했지 원래? 아, Hacumentary 구독과 좋아요 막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거. 영상 찍는 거 어떻게 알고 그렇게. 동현이랑 용진이랑 어? 진이랑 세은이랑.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이 차로 운동을 하러 네, 또 이렇게 길을 나서고 있습니다. 네, 상향등을 좀 켜고 갈게요. 차가 앞에서 오지 않으니까. 뭐 오토바이 상향등이래 봤자 하지만 확실히 잘 보이긴 합니다. 여기 길을 쭉 지나서 우회전을 하면 체육관이 나옵니다. 굉장히 체육관이 산속에 있는데 그런 이유는 체육관을 일단 지으려면 부지도 넓어야 되고 어, 그만큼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곳에 많이 짓기도 해요. 여기는 또 제가 자주 오는 법곡 스포츠센터라는 곳입니다. 예, 아산, 아산시로 되어 있고요. 소재지는. 농구 시간이 이십 분 정도 남아서 네, 기다리겠습니다. 유튜브 못 찍었어요. 오늘 오늘 오, 잘생겼다 형. 자, 이십, 이십 살이 아니구나. 삼십 대구나.
서른한 살입니다.
<laughs> 서른한 살 싱글 독신주의자고요. 저는 아닙니다. 자, 오늘 집까지, 집까지 집에 운동 마무리.
저 아니에요. 저 결혼하고 싶어요. 저, 저 결혼하고 싶어요. 저 결혼하고 싶어요.
안녕.
안녕.
운동 마무리 안녕. 운동 마무리 안녕.